오늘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초현실적인 붉은 사막 명소 top 십, 십이 페트라 주변 사막. 고대 유적 페트라를 감싸는 붉은 사암 협곡, 바위에 새겨진 신전과 붉은 절벽이 어우러진 풍경. 구 위 도란고 주 사막. 층층이 쌓인 붉고 회색빛 사암이 수채화처럼 펼쳐진 자연의 시간과 색감이 만든 거대한 예술작품. 팔 위 차우다르 사막. 붉은 빛의 소금 사막과 반사된 신기루의 절경, 영화 스타워즈의 배경지로 유명. 칠 위 칼라한디 사막. 붉은 모래와 야생 초원이 공존하는 광활한 풍경, 붉은 사막을 가로지르는 사파리 체험. 육 위 모하비 사막. 강렬한 붉은 바위 계곡과 거대한 절벽, 라스베이거스에서 가까워 접근성 우수. 오 위 아타카마 사막. 지구에서 가장 건조한 곳 중 하나, 붉은 사막과 소금 호수, 별빛이 어우러진 풍경. 사 위 피너클스 사막. 붉은 모래 위로 솟아오른 수천 개의 석회암 기둥, 해질녘이면 붉은빛이 강렬해져 외계 행성 같은 분위기. 삼 위 나미브 사막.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붉은 사막, 거대한 붉은 모래 언덕과 데드블레이의 강렬한 대비. 이 위 세도나. 붉은 절벽과 바위 봉우리들이 조화를 이룬 신비한 지형, 영적 에너지의 중심지로 명상과 치유 여행지. 일 위 와디 럼 요르단. 붉은 사암 절벽과 협곡으로 구성된 우주 같은 사막, 영화 마션, 듄 촬영지로 유명.